어, 그래서 저는 어, 앞으로 어떤 일을 하는 것이 좋은가, 저는 그 당의 지지 기반을 넓히는 어, 그런 일들, 그리고 또 정권이 안정될 수 있는 어, 그런 일들에 제가 공헌을 할 수 있는 바가 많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일들을 하고자 어, 생각합니다.
당의 안정을 위해서 기여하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이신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음, 지금 보면 어, 여러 가지로 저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많지 않습니까? 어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어, 국민 옆에 다가가서 어, 민생 문제를 최우선으로 해결할 수 있는 어, 그러한 대중정당의 모습을 갖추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. 그건 지금 거대 양정당이 사실은 마찬가지 입장입니다. 민주당은 민주당대로 지난 오 년 집권하면서 국민들께 많은 실망을 안겨드렸고, 그리고 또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어, 예전에 어, 일부 기득권을 옹호하는 어, 그런 정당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, 어, 그런 인식뿐만 아니라 행동까지도 바꾸는 것이 저는 어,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건 어, 국민의힘을 위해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미래의 발전을 위해서도 저는 어, 필수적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방면으로 어, 제가 할 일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.
방금 전에 그 기득권 옹호 정당의 행동을 바꿔야 된다. 그리고 그 당의 지지 기반을 넓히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뭐 그런 부분은 어떤 뭐 여성이나 장애인 등 사회적 약자에 대한 뭐 관심 이런 부분도 포함되어 있는 건지 좀 여쭙겠습니다.
아유, 그게 당연합니다. 사실 제가 정치 처음 시작한 것이 어, 사회로부터 소외받고 힘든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정치를 시작했습니다. 그건 지금 말씀하신 어, 장애인들 부-, 포함해서 청년 세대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돕는 게 사실 우리가 어, 공동체로서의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그 일은 정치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게 바로 제가 정치를 시작한 동기죠.
국민의힘 이준석 대표의 전장연 발언 같은 경우에는 좀 그 부분에 대해서 배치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안 위원장님의 생각은 어떠신지.
어, 제가 해당 분과 간사와 그리고 인수위원을 그 현장에 보낸 이유가 바로 그분들의 의견을 듣고 그걸, 어, 인수위의 정책에 그리고 또 다음 정부의 청사진에 반영을 해야 되겠다는 제 의지의 표현입니다. 어, 그렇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.
당내 개혁을 하시겠다고 했는데 당내 세력이 지금 많지 않은 상황에서 어떻게 좀 개혁이 가능하다고 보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.
당의 개혁은 가장 큰 힘은 바로 국민입니다.
국민들이 이 당은 개혁되어야 된다고 그렇게 그 저 민심이 모이게 되면 정당이라는 것은, 그리고 정치인은 거기에 따라서 바꿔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어, 존재가 사라지거든요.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그런 그 민심이다. 그리고 지금 현재 민심이 어, 지금 양쪽 정당에 대한 실망감이 굉장히 큰 상황이다. 그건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불식시키기 위한 노력들이 반드시 필요하고 어, 그런 일을 하겠다는 뜻이었습니다.
구체적으로 뭐 당권 도전이나 경기지사 이야기도 있는데 이에 관련하신 생각 궁금합니다.
어, 우선 지방선거에 대한 생각은 없습니다. 어, 그리고 당권이라는 게 지금 이준석 대표 임기가 내년이니까요. 어, 지금 당장 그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.
그럼 지금 당장 당권 생각이 없으시다는 말씀은 이준석 대표 임기가 끝나면 당권에 도전하실 생각이 있다는 뜻인지 좀 궁금합니다.
일 년 뒤면은 한참 뒤입니다. 그리고 그동안에 뭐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생길 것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건 어, 그 부근 가서 판단할 생각입니다. 원래 정치에서 어, 그런 일들은 어, 뭐 장기 계획 세운다고 그대로 되지는 않습니다.